반갑다롱. 비주얼 쩔지? 비주얼 좋지. 아, 이거 부추에다가 또 올려 먹어야 돼, 언니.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근데 닭발이 왜 비주얼이 좋은 걸까? 우리는 맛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겠지? 솔직히 닭발이 비주얼이 좋진 않잖아.
그치, 닭발이 비주얼이 좋진 않아.
짜잔.
음.
맛있지? 맵다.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불맛 오지지. 아, 맛있어. 아, 우리 제대로 된 선택이었어.
고기 먹으러 갔어도 그랬겠지?
맞아. <laughs> 우리 맨날 그걸 이랬는데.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그치? 언니 데리고 오길 잘했어. 언니도 이 맛을 먹어봐야 돼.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아, 맛있어. 나 닭발 진짜 자주 먹는데 언니도 자주 먹잖아.
응, 응.
약간 진짜 탑급 아니야, 거의? 닭발? 맛? 여기는 좋은 게 계속 불에 있으니까
응. 따뜻하게 먹어.
그 달라붙고 그런 거 있지? 그게 없어. 맛있어. 이게 불이 확 올라오는 게 아니어가지고 타지도 않아서.
어, 맞아.
맛있지? 언니 깻잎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다?
떡볶이 같아.
난 이 불맛 나는 게 너무 좋아. 불맛 나는 닭발. 국물 닭발은 진짜 양념돼 있는 게 양념이 맛있어야 되고, 직화 닭발은 불맛이 많이 나야 돼. 근데 직화 닭발은 진짜 딱히 많지 않지 않아? 거의 요즘 국물 닭발로.
요즘은 많지 않지. 음.
어머, 살이 뽀얘지네요. 그리고 닭발이랑 마요네즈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너무 맛있어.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 되게 정겹다. 계란찜은 호미만 먹. 양도 많아. 맛있어. 계란찜은 근데 푸딩 계란찜은 그걸 솔직히 진짜 못 이겨. 완전 다른 느낌인데 그거 알아 언니? 갈비집에서 나오는 약간 불타는 <laughs> 그게 펑퍼짐한 계란찜 그 맛 아니야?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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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그거 진짜 좋아해가지고 막 계란찜 먹으러 갔었어. 고깃집에 갈비집. 나 어제도 계란찜 해 먹었어. 집에 들어가서.
집에서?
확실히 뭔가 양념 맛보다 이 불향이 엄청 강해. 근데 불향 안 좋아하는 사람 없는 것 같아.
맞아.
그리고 나 이 계란찜 내가 지금 어릴 때 먹던 계란찜 찾았다. 그냥 계란찜 아닌데 맛있는 계란찜.
너 취했니? <laughs>
닭발 너무 맛있다. 근데 이 마요네즈랑 너무 잘 어울려. 근데 우리가 좀 막, 아, 맵다 할 만한 매운맛은 아니야. 그치? 더 매운맛이 또 있어?
아주 매운맛이 있어.
아, 진짜? 진짜 먹어. 이것도 먹어봐. 안 매운 거 엄마. 아, 나 먹어봤는데 익었어 근데. 맞나? 불 맞나? 어, 맛있다. 여기가 갈매기 제일 잘하는 거야.
좋아요, 좋아요. 네, 됐어요. 고기에다가 싸먹어, 엄마. 국수. 완전 맛있네.
육수가 멸치 멸치인데?
진해. 계란찜 이거 하고 있어. 이거 짱이지. 내가 좋아하는 계란찜.
네네. 네.
맛있구만. 고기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 괜찮아?
야, 왜 이렇게 탔어, 여기, 마야.
고기 안 탔어.
요.
냄냄.
걸리잖아.
계란찜 엄마. 계란찜 떠먹어. 아, 여긴 계란찜 이렇게 나오면 좋아. 계란찜 맛있다. 계란찜 맛있지? 나는 계란찜만 먹어도 약간 속 든든하던데.
야, 계란 10개 먹어야 하루 단백질 권장량이야. 노란자 빼고.
난 여기 상추 먹으러 온 건데 고기 먹으러 온 거지. 고기는 맨날 먹어도 너무 좋아.